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어떻게 고칠까라는 주제의 강의를 듣고 발표하게 될 설재웅.
김윤근입니다.
일단 먼저 부자와 가난한 사람들의 가장 큰 차이는 인식과 의지도입니다. 일단 먼저 부자가 되려면 지속적으로 자극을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받은 그 자극을 이용해서 목표를 구체화하고 실현해야 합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멘탈 싸움이 가장 중요합니다. 또한 성공의 필수 요건은 다음 상대방에게 일부러 나의 단점을 보이는 겁니다. 부자의 정의란 경제적인 자유인이라는 뜻입니다. 한마디로 일을 안 해도 먹고 사는 것이 부자입니다. 자신이 일을 해서 돈을 많이 번다고 일을 안 하면 이제 돈을 못 벌게 되니까 그거는 부자가 아닌 게 됩니다. 그리고 감정과 트렌드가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최소 5명 이상의 멘토가 있어야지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부자의 세 가지는 패시브, 포트폴리오, 그 다음 earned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근로소득, 내가 일해서 버는 돈을 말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포트폴리오, 주식, 채권 등 이제 자신이 돈을 버는 것이 아닌 남이 대신 돈을 벌어주는 것이고, 세 번째로 패시브, 돈이 돈을 벌어주는 이제 시스템이 구축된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교육은 미래를 위해서 하는 겁니다. 이제 다른 사람들이 많이 하는 어떤 일을 시켰을 때 나 바빠 안 할래 하는 것은 다 거짓말입니다. 그렇다면 바쁘다의 진짜 정의는 무엇입니까? 관심이 없거나 우선순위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부자가 되는 법은 성공한 사람들과의 대화, 그 다음 지도를 받는 거고, 훌륭한 선생님을 통해 세계적 MBA가 되는 겁니다. MBA란 경영자입니다. 책을 통한 정보와 지식의 습득을 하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윤근인데요. 이제 그 다음으로 말할 것은 주변 사람의 중요성입니다. 주변 사람의 중요성은 일단 먼저 부자들은 직접 돈을 주지 않지만 돈을 벌 수 있는 안목과 기회 그리고 정보를 제공해 줍니다. 하지만 이렇게 막 제공해 주진 않습니다. 어떤 사람이 그 사람에게 대가나 그런 돈이나 아니면 그런 걸 지불하지 않는 이상 절대 알려주지 않습니다. 왜냐, 그렇게 하면 부자들이 많아지면 자신과 등급이 같아지기 때문에 오히려 기분이 나빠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문에 대하여 알 수 있는데요. 매일 새롭게 돈 버는 방법, 돈을 불리는 방법, 돈을 지키는 방법들에 관한 정보를 제공해주는 종이라고 알 수 있습니다. 돈의 흐름을 좌우하는 정부의 정책을 살피고, 그리고 두 번째는 돈의 흐름과 유행을 전하는 시장의 반응을 파악하라. 세 번째는 돈을 유혹하는 광고를 파악하라. 이 세 가지를 해야 합니다. 행동을 고치기 힘든 이유는 나쁜 행동은 쾌락 증축, 도파민이 자극되고 만족감, 통제가 불능됩니다. 하지만 스마트폰에 중독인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중에서도 게임 중독, 야동 중독, 그리고 담배 중독, 막 그런 것들이 다 도파민입니다. 근데 자신이 통제할 수 있다고 막 착각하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을 통제하다가 잘못된 믿음을 갖는 것이 이제 착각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본쌤이 잘하는 건 자기 합리화 있는데요. 막 본쌤이 약간 이러잖아요. 계단을 타면서 아, 전화가 왔다. 가야겠다. 약간 이런 식으로 자신이 안 타려고 합리화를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진짜 싸가지가 없어요. 네, 그리고 그걸 고치려면 일단 첫 번째 의지력의 한계를 깨달아야 되고요. 두 번째 대안을 찾아야 돼요. 세 번째는 제한하는 환경 설정과 욕망을 변화시킬 수 있는 전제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인생은
Positioning, capability.
포지셔닝 그리고 곱하기 capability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을 통해 이제 예를 들어 찍쇠와 딱쇠가 있는데요. 이거는 나중에 궁금하시면 인터넷을 찾아보는 것이 좋을 것 같네요. 그래서 생각의 힘은 머릿속으로 먼저 그리고 나서 행동을 한다. 패턴화를 불규칙적으로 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